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의 날로 구별해서 이렇게 주의 전에 함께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장하셔서 말씀이 온전히 역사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하는 자 부족합니다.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히 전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함께 드린 이 귀한 예배에 은혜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매해 이 부활절을 맞이합니다. 이 부활절 때마다 우리의 다짐을 또 새롭게 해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에는 우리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능력이 거기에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이 부활의 능력보다 더 뛰어난 것은 없습니다. 이 부활의 능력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로 온 인류에게 지금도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부활의 능력입니다. 이 부활의 능력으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우리들에게 이미 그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세우셨고 또 지금도 세워주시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그리고 분명히 그 능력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들에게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이 부활절을 맞아서 과연 저와 여러분들 우리 삶 속에 이미 역사하신 부활의 능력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고 결심하고 또한 그 부활의 능력에 의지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마땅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지난주에 고린도전서 앞부분을 우리가 공부하면서 거기서 이미 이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은 결혼에 대해서 얘기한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사도가 전달하고 있는 중점은 결혼에 대한 교훈이 아닙니다. 신령한 삶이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신령한 삶을, 그것을 전하기 위해서 결혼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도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자기 스스로 그렇게 얘기하죠. 내가 결혼에 관련돼서 나의 의견을 이야기한다고 얘기합니다. 성경이란 책은 한 개인의 의견을 기록해놓고 그 개인의 의견을 들으라고 기록된 책이 아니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우리의 마음을 온통 열고 읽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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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되면 무엇을 느끼게 되냐면, 사도 바울이 분명히 결혼에 대해서 가르치고는 있는데 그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무언가 거룩한 것이 가득 들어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속에 뭔가 벅차오르는 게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게 답답함일 수도 있고 안타까움일 수도 있고 또 분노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가득 차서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입으로 나온 것은 자기 생각입니다. 내 의견입니다. 결혼에 관한 가르침입니다. 그 결혼에 관한 가르침은 그분의 개인적인 의견이 될 수 있지만 거기서 그것을 읽으면서 느낄 수 있는 그분의 거룩한 뜻은 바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듣기를 원하시는 뜻이란 얘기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결혼의 가르침에 대한 바울이 자기 생각을 기록한 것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새겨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함께 생각해보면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우선 이 결혼에 대한, 처녀에 대한, 아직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 그들의 marriage, 결혼에 대해서 가르치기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사도 바울 속에 마음속에 꽉 차 있는 것은 뭐냐면 죄로부터 해방되는 것, 그것입니다. 결혼이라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결혼의 그 순간은 정말로 중요할 뿐만 아니라 행복한 순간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 그 막 결혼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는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이 세상에 결혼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다는 얘기예요. 결혼보다 너무너무나 귀중한 것이 있다는 얘기예요. 죄에서부터 해방되어서 구원받는 것이에요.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것은 이 땅에서의 끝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구원이라는 것을 통해서는 이 땅에서 행복뿐만 아니라 영원한 행복, 그 행복의 차원도 다르고 그것을 보장해 주는 것인데, 지금 결혼을 가르치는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계속 저와 여러분 우리들을 이 본문을 읽으면서 느끼라는 것은 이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구원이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시집자고, 시집가고 장가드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것이 죄 짓는 것은 아니라고. 장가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결혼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죄를 상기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느냐? 심각하게 생각해 보았느냐?
거기에서 또 임박한 환난을 얘기합니다. 육체의 고난도 얘기합니다. 혼자 있는 것보다 같이 결혼해서 부양가족을 가지면 임박한 환난의 어려움이 다가올 것이라고 우리는 여기를 많이 해석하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것 이상의 말입니다. 임박한 환난, 우리들에게 주어진 시간이 남지 않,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우리 인생에 정말로 가장 귀중한 구원을 좀 생각해 보라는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결혼에 대한 가르침이 다가 아니라 그가 속에 끓고 있는 그 마음, 그것이 오늘 부활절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믿고 구원받음으로 죽음에서부터 건져내어서 생명으로 갔다고 얘기하죠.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 예수 믿고 사는 삶과 예수 믿지 않는 삶은 정말로 다릅니다. 믿지 않는 자의 삶은 삶을 살지만 그 삶은 죽음의 삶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사는 삶은 삶을 살면서 그 삶이 생명의 삶을 살게 된다는 얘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얘기하죠. 죄로 물든 우리들이 우리들은 건져내서 거기서 빠져나올 길이 없습니다. 이 죽음의 삶에서 나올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믿고 그 믿는 믿음 하나로 우리는 그 죽음의 삶에서 생명의 삶으로 옮겨졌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그게 어디 나타나느냐. 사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면서 그것을 체험해 가는 것입니다. 아, 이 두 삶이 정말로 다르다는 것을 체험합니다. 그런데 더러는 내가 죽음의 삶에서 생명의 삶으로 옮겼다고 하는데 거기 증거가 어디 있냐? 나타난 것이 없지 않느냐? 그 증거가 부활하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건 하나님의 능력으로 죽은 자를 살리셨잖아요. 그 현상, 그 능력이 우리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믿을 때 바로 우리들에게 일어나서 우리는 죽음의 삶을 살던 자가 생명의 삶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그 일은 이미 이루어진 것이에요. 하나님의 능력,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이 부활절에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죽음의 삶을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생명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것은 결코 우리의 힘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 사도 바울이 계속 결혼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근데 그의 마음속에 정말 너희들 왜 이렇게 세상에 끌려다니나, 왜 세상에 끌려다니는가 하는 그러한 안타까움이 가득 찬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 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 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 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이 말 참 이상합니다. 왜 우리가 기쁜데 기쁘지 않은 것처럼 하라고, 슬픈데 슬픈지 않은 것처럼 하라고 그 얘기하는가? 이 말은 뭐냐면 세상이 우리를 끌고 가는 대로 끌려가지 말란 뜻입니다. 왜 이렇게 질질질질 끌려가고 있느냐? 그러면서 그 다음에 얘기하는 게 염려에 대해서 얘기하죠. 염려, 걱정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간 사람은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그렇게 마음이 갈라진다는 얘기예요. 자꾸 세상이 땡기는 대로 가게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우리의 몸을 가지고 주를 온전히 섬기게 되어 있죠. 흐트럼 없이 주를 섬기게 할 우리들이 세상이 끌어당기는 것 때문에 질질 끌려다니고 있다는 그 얘기. 그것이 사도 바울의 가슴 속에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이 사도가 갖고 있는 끌려다니는 그 모습, 그것을 성경에서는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종이 된 모습입니다. 이 세상의 공중 권세 잡은 자, 사탄이죠. 그의 종으로서 끌려다니는 모습을 우리는 종의 모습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고 고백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중에 그것을 뭐로 증명하겠습니까? 어떻게 우리를 압니까? 그 증명하는 것이, 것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이, 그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종으로 살 수밖에 없고 종이 되었던 우리 세상의 종인 우리를 굽혀 살던 그걸 세워줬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은 이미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옮겨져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당당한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들입니다. 우리가 도저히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부활의 능력으로 그 일을 이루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하나님의 뜻만을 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우리를 계속 끌어당깁니다. 세상 풍조라고 다 나쁜 것은 아니지만 세상 풍조 중에 아주 악한 것이 있고 아주 무서운 것이 있습니다. 무서운 죄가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경고한 것이 있어요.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이것은 엄청난 죄악입니다. 이것은 기준을 흔들고 기준을 바꿔놓는 것이에요. 악인데 그것을 선으로 바꾸고 선을 악으로 바꾸는 무서운 죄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악과 죄는 한 개인이 이룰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단체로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같은 욕심을 가진 자들이 시간을 두면서 자기들끼리 서로 모여서 이것이 바로 나쁜 세상 풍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꾸어지는 무서운 잘못, 세상 풍조입니다. 하나님은 엄연히 죄라고 단정을 했습니다. 이미 하나님은 그것을 죄라고 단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세상을 살아보니까 하면서 세상 풍조를 대어서 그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대결하고 있는 악한 모습을 우리는 지금도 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세상 풍조에 휘말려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도 이러한 세상 풍조, 거대한 물길, 그 세상이 흘러가는 거기에 그냥 휩쓸려서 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가 해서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따르지 못하고 세상 풍조에 흘려서 그 무서운 악까지 범하면서 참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굽히고 어쩔 수 없이 끌려다니는 그런 종이 아니라 바른 길이기 때문에 당당하게 끌고 가야 되고 바른 길이기 때문에 당당하게 나서서 고쳐가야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세워진, 같이 세워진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 우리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활의 능력으로 세상의 종되었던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믿을 때 이미 이루어진 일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부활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살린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종에서 하나님 아들로 바꿔지지 못해요. 그러나 바꿔주셨습니다. 우리는 바뀌어진 사람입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겼고 종에서 자녀로 된 사람들입니다. 마지막 셋째, 마지막 단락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바울 속에 있는 그 끓는 거룩함은 뭐냐면 자유함입니다. 자유함인데 주 안에서 자유한. 이 마지막 쪽에도, 마지막 그 단락에도 여전히 결혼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러나 거기에 계속 반복되고 강조되어 있는 것은 자유로움이에요. 삼십육 절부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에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두라는 얘기예요. 매이지 말고 자유롭게 하도록 두라는 얘기예요.
옛날에는 결혼하기 전에 약혼 기간이 있었나 봅니다. 그 약혼 기간이 상당히 길었나 봅니다. 어떤 사람은 약혼 기간을 지키고 어떤 사람은 지키지도 못한 그런 경우가 있는지 모르지만 사도 바울은 거기에 구애됨 없이 자유로우란 얘기입니다. 결혼하게 해두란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삼십칠 절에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결혼해도 좋고 결혼하지 무슨 일이 있어 결혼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그대로 두라는 얘기입니다. 자유롭게 결정하라는 얘기죠. 삼십팔 절에 이어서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않는 자도 더 잘하는 것이니라. 얽매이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삼십구 절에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서, 자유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죠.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주 안에서만 자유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자기의 얘기를 합니다. 내 뜻에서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사도 바울이 선택한 것은 독신으로 사는 것이죠. 그러나 그가 자유롭게 그것을 선택했고 나는 그 하나님의 영의 도우심으로 독신의 삶을 자유롭게 살아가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자유함입니다. 사도 바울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것이 자유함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들로서 누릴 수 있는 주 안에서의 자유함, 그 이유가 어디서 나옵니까? 근본적으로 우리들은요, 세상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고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그 예수님의 하나님 심판에서 제외된 사람이에요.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보좌 그리스도와 함께 앉아있을 사람이고 우리에게는 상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고백할 그 순간에 이것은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심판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얽매이지 않습니다. 거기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상급을 받을 사람이기 때문에 주 안에서 거해야 합니다. 마땅히 그래서 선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선은 우리에게 있지 않잖아요. 선은 하나님에게부터 옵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우리가 선을 행할 때 우리는 마땅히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상급을 하늘에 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유롭지 않습니다. 얽매여 삽니다. 사람의 눈치를 보아야 되고 세상의 눈치를 보아야 되고 세상 풍조가 그렇게 흘러가면 거기에 맞춰가는 것이 현명한 것이라고 생각하며 사람들의 눈에 다 좋다고 하면 악이라는 걸 알면서도 행하고야 마는 것이 이 세상에 섞여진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의 얽매인 모습이라는 얘기입니다. 성경에서는 그러한 사람들을 진노의 자녀라고 부르습니다. 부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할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거기에서 자유함을 얻어 심판에서 우리는 옮겨져서 상급의 자리로 예수님과 함께 앉는 자리로 옮겨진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믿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하나님의 그 능력, 부활의 능력이 이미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했을 때 우리는 그 자리에서 저 자리로 옮겨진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이미 된 것입니다. 결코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우리에겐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결혼에 대해서 말하면서도 그들에게 이 결혼보다 정말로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가슴속에 갖고 그것을 하나님의 메시지로 저희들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들도 본질적으로 진노의 자식들입니다. 우리는 그냥 죽음 속에서 살아왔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세상에 끌려다니면서 세상의 종노릇 하던, 사탄의 종노릇 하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었던 사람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본 모습이에요. 그러나 오직 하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그 믿음 하나 때문에 죽었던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힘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종이었고 사탄의 종이었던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자녀가 아들과 딸들이 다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또 심판을 면치 못할 자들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하나로 그리스도와 함께 심판 보좌에 거기에 앉게 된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도저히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힘, 부활의 능력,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의 그 아버지 하나님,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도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믿을 때 죽음에서 생명으로, 종에서 자녀로, 심판에서 상급받는 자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의심할 것이 아닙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사람은 생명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녀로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상급을 받기 위해서 살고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들이 이 땅에서 노력해야 될 것이 있죠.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져졌는데 우리 죽음, 왜 우리가 죽게 됩니까? 우리의 죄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죄와 싸워야 합니다. 죄와 싸우고 이겨야 합니다. 죄를 승리해야 합니다. 죄와 싸워서 우리는 승리해야 합니다. 무슨 힘으로 그것을 싸웁니까? 그것도 우리에게 주신 부활의 능력입니다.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져주시고 종에서 아들 삼아주시고 심판의 자리에, 심판받는 자리에서 상급받아 옮겨주셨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 주신 능력도 다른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부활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때로 내 죄, 내 속에 있는 욕심, 내가 도저히 감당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십니다. 부활의 능력이 우리들에겐 주어져 있어요. 그것을 이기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길 수 있도록 주어졌어요. 단지 우리가 그 죄에 빠져 있고 깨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또한 이겨야 합니다. 세상이 우리를 자꾸 끈드는데 우리는 세상의 종이 아니에요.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어떻게 그 세상에 끌려면서 정, 저지하고 우리가 이 세상을 하나님의 원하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 나라, 하나님 나라로 바꿔 가겠느냐는 것이. 그 힘도 주셨습니다. 그 힘 주신 것이 바로 부활의 능력을 주셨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부활의 능력으로 이 세상에 그 거센 물결이 모두 다 일로 간다고 해도 하나님의 그 길이 아니라면 우리는 그 부활의 능력으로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른 길을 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결코 주 안에서 선을 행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주 안에서 선을 행해야 마땅한 것이 심판을 면하고 상급의 자리에 앉는 우리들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우리들에겐 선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도 우리에게 주셨어요. 성령님을 붙여주셨어요. 우리는 이 땅에서 선을 행하면서 하늘의 상급을 쌓아가는 자들입니다. 세상에 끌려가지 아니었고 이 세상을 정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나라로 바꾸는 당당한 자녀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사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다시 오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부활의 능력으로 감당해 주셨으니 이제는 이 부활의 능력에 의지해서 우리는 죄와 싸워서 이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이기며 살고 주 안에서 선을 베품으로 승리하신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죄인 되었던 우리들, 죄 속에 파묻혔던 우리들, 세상에 종되었던 우리들, 심판을 면할 수 없었던 우리들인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하나로 죄를 넘어서 죽음을 건너서 생명으로 옮겨지었고 세상에 지지 아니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의 종이 아니라 떳떳하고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리고 심판이 우리를 얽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자유함 속에서 선함을 행함으로 상급을 쌓아가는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을 이 부활의 이날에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부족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활절을 주셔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누구인가 바로 알고 살 수 있게 도와주심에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